드록바와 램파드 듀오의 불멸의 기록을 순식간에 제친 EPL 역대 최강의 듀오. 각자가 EPL 득점왕이자 조력자인 환상적인 조합. EPL 역사상 최강의 쌍창. 손흥민과 케인 듀오에 대한 외신들의 평가입니다. 영국 방송 BBC는 한국 시간 11일 EPL이 시작된 1992년부터 지금까지 역대 가장 많은 골을 합작한 듀오 톱10을 선정했습니다. 첼시의 전설적인 듀오 디디에 드록바와 프랭크 램파드가 세운 36골 기록을 47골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경신한 손흥민 케인 조합이 만장일치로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 시절 유명한 조합이었던 DSK 라인이 깨진 이후 토트넘은 지속적인 영입 실패로 인하여 꾸준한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특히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은 언제나 프리미어리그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며 비난의 대상이 되어왔죠. 하지만 EPL의 모든 팀 팬들이 유일하게 인정하는 두 명의 선수 손흥민과 케인의 조합은 매 시즌 매서움을 뽐냈습니다. 일반적인 듀오는 어시스트와 골잡이가 정해져 있지만 손흥민과 케인은 둘 모두가 월드클래스의 골게터이자 어시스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두 명의 선수가 동시에 공격 라인으로 올라갈 때 상대 수비진의 붕괴가 많이 보이는 게 이러한 특성 덕분입니다. 손케 조합을 평가하는 토트넘 팬들의 대표적인 반응을 보면 다른 듀오들의 경우 한 명은 어시스트만 기록하고 한 명은 골만 기록하지. 하지만 손흥민과 케인 듀오는 두 선수의 골과 어시스트 기록이 거의 똑같이 분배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상대 수비진들이 손흥민과 케인을 상대할 때 슛을 쏠지 어시스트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워하며 실수를 남발하게 돼. 이런 듀오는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수준이야. 정말 신기할 정도로 비슷하네. 그러니 저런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거겠지. 손흥민과 케인은 둘 모두 환상적인 마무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 월드클래스 공격수야. 그런데 웃기는 건 둘 모두가 토트넘 미드필더들보다 창의적이고 질 좋은 패스를 뿌릴 수 있다는 점이지. 심지어 수비 실력도 다이어 같은 수비수보다 나아. 손흥민과 케인 둘이서 매 시즌 공수를 전담하며 전진 패스까지 담당하는 걸 보고 있을 때마다 참 안타까웠어. 월드클래스 두 명이서 형편없는 팀을 하드 캐리하는 중. 손흥민 케인이 함께 한 기간이 다른 듀오들보다 훨씬 짧았어. 그럼에도 압도적인 격차로 합작골을 넣었지. 앞으로 경신되기 어려운 레전드 기록이야. 이런 선수를 둘이나 데리고 성공을 못한 팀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을까 싶지만 토트넘이라는 팀이 존재하지. 과거에는 앤더튼과 셰링엄, 현재는 손흥민과 케인. 그럼에도 EPL 출범 이후로 아직까지 무관인 형편없는 팀. 손흥민과 케인의 기록은 깨지지 않을 수도 있어. 현대 축구는 선수들의 이적이 자주 성사되기 때문에 저렇게 한 팀에서 오랫동안 충성하는 선수들을 찾기 쉽지 않아. 그것도 월드클래스 급이라면 더더욱 말이야. 정말 레전드다.
득점왕 출신이 둘인데도 서로에 대해 존중하며 골을 양보할 줄 알기 때문에 저런 대기록을 수립할 수 있었던 거야. 한 명이라도 이기적으로 굴면 저 기록은 절대 달성할 수가 없었겠지. 실력에 더해 둘 모두 인성까지 월드 클래스야. 역사적인 기록이야. 이미 저번 시즌에 첼시 듀오 기록을 제쳤고 이번 시즌은 압도적인 차이로 간격을 더 벌려놨어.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에 간다면 이 기록이 멈추겠지만 만약 토트넘에 머무른다면 저 말도 안 되는 기록이 더 경신될 거야. EPL 역사상 최고의 기록이며 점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지경으로 향하고 있어. 엘링 홀란이 계속 폭주해도 듀오로서의 기록은 손케 듀오를 뛰어넘을 수 없을 거라고 봐. 토트넘에서 유일하게 프리미어리그 선수다운 플레이를 하는 두 명의 선수. 그 외에 나머지는 2부 리그 급이야. 손흥민과 케인을 위해서라도 토트넘은 완전한 리빌딩을 할 의무가 있어. 저 둘이 득점왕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팬들이 골과 관련된 기록에만 집중하는데 패스의 질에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둘 다 월드 클래스 급의 패스마스터거든. 정확하고 빠르며 동시에 창의적인 패스를 둘 모두 할 줄 알아. 토트넘의 미드필더들은 그 패스들을 보고 느끼는 게 없는 것 같고 케인과 손흥민이 너무 아까워. 어떻게 저런 천재들을 토트넘이라는 팀에 가둬놓고 있는지 정말 한심한 상황이야. 언제까지 저 둘이서 캐리해야만 하는 팀으로 유지될까? 정신 나간 레비가 나가지 않는 한 토트넘은 변하지 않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로피가 0개. 토트넘은 진정한 투맨팀이고 그 한계가 명확한 팀이기도 해. 둘 다 지금보다 더 나은 환경이 조성되었다면 훨씬 많은 합작골을 넣었을 거야. 다른 팀들에게 있어서 토트넘은 손흥민과 케인만 마크하면 이길 수 있는 팀이기 때문이지. 집중 견제를 받는데도 저런 기록을 세운 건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일이야. 환상적인 성과야. 두 선수에게 트로피를 만들어서 명예의 전당으로 올려줘야 해. 저런 선수 둘을 데리고 있는데도 다음 시즌 또한 토트넘은 4위 안에 들지 못할 거야. 여전히 케인과 손흥민 외에는 자랑할 거리가 없는 팀이기 때문이지. 나 때의 앤더튼 셰링엄 듀오 이후로 우리 팀의 영광은 끝난 줄 알았지만 오래 살고 볼 일이야. 그 둘을 뛰어넘는 후계자들이 EPL을 휘젓고 있어. 저 기록은 분명 엄청나지만 슬픈 일이기도 해. 저 둘이 토트넘이 아니라 다른 팀의 선수였으면 듀오 기록에 더해서 다른 기록들도 죄다 갈아치웠을 테니깐. 손흥민과 케인 듀오의 또 다른 장점은 꾸준함이야. 매 시즌 일관적으로 골과 어시스트를 비슷하게 유지하고 있어. 환상적인 기록이지만 그래봤자 투맨팀일 뿐이야. 오랫동안 그래왔어.
최고의 파트너십이 우울한 팀 안에서 썩고 있지. 우승컵이 없으니 이 기록을 우승한 셈으로 치라고 스퍼스. 저런 선수를 둘이나 데리고 우승컵이 없는 건 범죄야. 메시와 호날두 이후 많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경쟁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지금까지는 그 누구도 이 대기록에 근접할 가능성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깨지지 않을 대기록이라고 생각해. 최고의 실력과 겸손함을 모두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야. 형편없는 팀에서 불만을 표시하지 않고 묵묵히 맡은 바를 다하는 모습들을 보면 경외감이 들어. 이처럼 손흥민과 케인이 토트넘 팀의 유일한 구원자들이라며 찬사를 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케 듀오가 토트넘이라는 팀 안에서 썩기에는 안타깝다는 반응들도 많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승의 열망이 있는 해리케인은 최근 토트넘에 지친 기색을 보이며 바이에른 뮌헨으로의 이적을 원하고 있습니다. 독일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손케 조합이 막을 내리고 김케 조합의 시대가 열렸다고 설레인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케인의 이적 불가를 선언함으로써 선수들의 미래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수비적인 축구를 지향했던 이탈리아 출신 명장 콘테를 경질하고 이번 시즌 공격적인 축구를 지향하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해리케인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이 파기되어 잔류할 경우 손케 조합은 공격 전술의 시너지를 받아 EPL 역사상 최고의 합작골 기록을 더욱 경신하게 될 전망인데요. 남은 7월 토트넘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대단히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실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